좋은집 이화티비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경기도 포천시 가산면 정교리에 위치한 매력적인 공장입니다. 넓은 대지와 편리한 교통망을 자랑하며 다양한 용도로 활용 가능한 잠재력이 돋보이는 곳입니다. 대로변 바로 앞에 위치하여 접근성이 매우 뛰어납니다. 보시는 것처럼 넓은 마당을 자랑하며 이 층에는 약 서른 평 규모의 쾌적한 사무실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업무 효율성을 높여줄 넓고 밝은 공간이죠. 위치, 경기도 포천시 가산면 정교리. 매매가 삼십일억 오천만 원. 대지면적 이천구백칠십 평방미터, 팔백구십팔 평. 고모IC 일 점 오 킬로미터, 약 삼 분. 이제 A동 공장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일반 철골 구조로 튼튼하게 지어진 A동은 넓고 탁 트인 공간을 제공합니다. 다양한 생산 설비나 제조 라인을 설치하기에 충분한 공간이며 높은 층고는 작업의 효율성을 더해줍니다. 공장 부지에는 넓은 가설 공간이 마련되어 있어 추가적인 작업 공간이나 자재 보관 장소로 유용하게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특히 A동 옆에 위치한 이 가설 공간은 상당한 면적을 자랑합니다. A동 공장은 약 백구 평으로 길이 삼십 미터, 폭은 십이 미터, 처마 기준 높이는 칠 미터입니다. 다음으로 이동할 곳은 B동 공장입니다. 이곳의 가장 큰 특징은 바로 천장에 설치된 호이스트입니다. 무거운 자재나 설비를 다루는 작업에 매우 유용하며 작업 능률을 크게 향상시켜 줄 것입니다. B동 공장 외부에도 넓은 가설 공간이 마련되어 있어 다용도로 활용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곳은 직원분들의 편안한 휴식을 위한 기숙사입니다. 방 세 개, 거실, 화장실 한 개로 구성되어 있으며 마흔 평의 넉넉한 공간을 제공합니다. 더 궁금하신 사항이나 현장 방문을 원하시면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영상 시청 감사드리면 구독과 알람 부탁드려요.